경례.
네, 안녕하십니까. 잘 지내셨죠? 네. 오늘 정말 이게 화창한 날씨에, 좋은 봄 날씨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. 이번 주부터 우리가 그 코로나가 좀 더 많이 이렇게 풀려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함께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행사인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 우리 족구부 행사도 했었지만은 오늘 또 이렇게 여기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찍 나오셔서 노란 유니폼을 입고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그 감개가 무량하다 할까요? 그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 성남시내버스 거의 역사와 같습니다. 오랜 동안 최초로 여러분들의 축구부가 결성이 돼서 회사의 이름도 널리 알려주고 또 여러분들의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노사가 서로 화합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앞으로도 우리 축구부가 정말 그 합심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또 더불어서 애사정신과 노동조합의 발전을 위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할 역할일 거라 생각됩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까치축구부의 시무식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